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아, 오늘은 손님께서 컴퓨터가 게임 중에 자꾸 다운된다는 이유로 컴퓨터를 갖고 오셨는데, 게임 중에 다운되는 증상의 원인이 쿨러, 저 쿨러든 아니든 저 쿨러는 무조건 바꿔야 돼요. 그 점에 대해서는 손님께 제가 아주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 기본 쿨러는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공랭 쿨러로 바꾸기로 했고요. 그리고 또 손님이 해달라고 하신 게 포맷을 한번 해달라고 하시네요. 일단은 다운되는 원인이 소프트웨어적인 원인으로 먼저 접근을 해보시는 것 같아요, 손님께서는. 그래서 포맷 먼저 해보고, 그리고 나서 그런 증상이 반복되면 그때는 다른 것도 이제 점검을 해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역시나 우려했던 대로 컴퓨터가 하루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포맷만으로는 얘도 해결이 안 돼서 지금 다시 가지고 오셨는데요. 아, 얘도 좀 만만치는 않을 것 같아요. 증상이 뭐 바로바로 나오는 건 아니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또 한 이, 삼 일 정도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아이고, 뭐 바로 멈춘 것 같은데요. 지금 로그인 비번을 누른 상태인데 환영합니다만 나오고, 예, 진행이 안 되네요. 근데 지금 로그인 비번을 눌러, 아이고, 나왔네. 이렇게 늦게 나오나? 일단 로그인이 되긴 됐습니다. 로그인 되는 데까지 시간이 좀 이상하게 길긴 해요. 아, 지금 약간 잔렉이 있는데 지금 사양에서 이게 잔렉이 있어. 아이고, 아, 튕겼네. 지금 오씨씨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일단 씨피유 먼저 테스트 해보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테스트 해보고. 아, 제가 이걸 지금 봤는데요. 아, 씨피유의 물리적 코어에서 오류가 발견됐다고 지금 계속 오류 메시지가 뜨네요. 네, 지금은 오씨씨티 테스트를 다시 한번 하고 있는데, 예, 분명히 씨피유에 이상이 있긴 있는 건데요. 어, 씨피유를 다른 걸 한번 바꿔볼게요. 똑같이 십 분의 시간을 주고 테스트 시작했습니다. 예, 지금 이십 초 지나고 있는데 씨피유의 오류에 대한 상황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씨피유가 정상이라는 얘기입니다. 기존의 손님의 씨피유는 십 초도 안 돼서 오류가 잡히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 손님 씨피유를 다시 한번 설치를 해서 테스트를 다시 해볼까요? 네, 그렇게 한번 해보죠. 네, 똑같이 십 분 주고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또 오류가 안 잡히네요. 하하, 참.
예, 지금 게임을 계속 실행시켜 놓은 상태에서 제가 잠깐 영상 편집 작업을 했거든요. 영상 편집 작업을 하다가 다시 돌아와서 보니까 게임이 튕겨져 있네요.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삼십육 분이고요. 제가 계속 촬영은 하지 못했기 때문에 몇 시에 튕겼는지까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 분명히 게임은 튕겨 나온 상태입니다. 지금 증상이 그래도 나오긴 나왔는데, 어, 다시 한번 게임을 실행시켜 볼까요? 게임에 접속이 안 되네요. 계속 원막, 아, 접속을 시도하는 도중에 그냥 튕겨버렸어요. 아, 다운되는 것 같아요. 멈췄습니다. 접속하자마자 멈췄고, 아, 예, 오류가 나네요. 예, 지금은 손님의 원래 시스템에서 예, 메인보드를 다른 걸 바꿨습니다. 원래 쓰시던 메인보드는 바이오스타의 비 삼육공 제품이었고요. 지금 제가 바꾼 제품은 기가바이트의 에이치 삼일공 칩셋이에요. 손님의 씨피유가 지금 아이 세븐이기 때문에 저 삼일공 칩셋의 메인보드를 평상시에 사용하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지만 지금은 하루 이틀 정도 테스트만 할 거라서 지금 삼일공 칩셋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일부러 저 파워 서플라이의 똑딱이 단추는 꺼놓은 상태로 연결을 했어요. 똑딱이 단추를 켰을 때 저절로 전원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그것도 보기 위해서. 그러면 지금 똑딱이 단추 먼저 켜는 것부터 점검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예, 지금 똑딱이 단추를 켰는데 아무 반응이 없죠? 전원이 저절로 들어가지 않죠? 이게 정상이에요. 똑딱이 단추만 켰을 때 저절로 전원이 들어가는 거는 예, 손님의 이 메인보드가 백 퍼센트 원인입니다. 그러면 이제 정상적으로 전원 넣고 부팅을 시켜서 또 테스트를 오늘 하루 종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튕기는 상황을 촬영을 못해서, 아, 멈췄네요. 예, 멈췄어요. 멈췄죠. 예, 어제랑 똑같은 증상이 지금 나오네요. 어, 지금 그래픽카드를 바꾸고 나서 로그인 하는 중이고요. 아, 아, 로그인이 돼- 지금 그래픽카드를 바꾸고 그리고 드라이버를 잡고 나서 처음 부팅하는 건데, 아, 그 로그인 화면에서 좀 전환되는 게 조금 느렸죠. 그죠? 아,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껐다 켜보고요. 로그인 화면이 전환되는 그 상황 좀 다시 보고 테스트를 어떻게 진행할지 결정을 할게요. 네, 이번에도 바로 전환이 안 되고 지금 안 바뀌고 있죠. 전환이 안 되고 있죠. 마우스 커서는 움직이고 있는데 화면 전환이 안 되고 있습니다. 같은 증상이 나오는 거죠. 지금 그래픽카드를 바꿨는데도. 예, 지금 손님 메모리 팔 기가 두 개, 클레브 제품이거든요. 클레브 제품 디디알포 팔 기가짜리인데 요건 두 개 다 제거하고 삼성 거 팔 기가짜리 하나만 꽂았습니다. 지금. 응? 이게 뭐야? 아하, 화면이 이상하게 나오죠. 지금 테두리가 이런 데가 막 깨져서 나옵니다. 아, 예, 이번에는 씨피유를 한번 바꿔봤습니다.
아, 씨피유로 바꿔도 안 넘어가는데요. 증상이 똑같습니다. 이러면 아, <laughs> 참 환장하겠네. 아, 이건 지금 촬영이 문제가 아니네요. <laughs> 촬영은 잠시 접어두고 테스트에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게임 설치가 다 됐습니다. 이제 게임 시작해서 게임 돌려놓은 상태에서 어제처럼 또 벤치마킹 테스트 해볼게요. 게임이 또 튕기나 안 튕기나 하루 종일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뭐죠? 아, 참. 게임 들어가면서 바로 튕겼네요, 지금. 또 튕기네요. 음, 이제 아예 접속이 안 되고 그냥 바로 튕겨버리는데요. 네, 튕겨요. 이번에는 입장이 됐다가 튕기네요. 아, 머리 아프네. 예, 지금 시간이, 지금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사십 분입니다. 밤 아홉 시 사십 분이고요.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어, 일단 화면, 그 로그인 화면 전환되는 데 있어서의 그 문제는 에스에스디 때문이라는 게 확실히 확인이 됐었죠. 그래서 에스에스디를 바꿔서, 어, 바꾼 에스에스디에다가 윈도우 새로 깔고 게임까지 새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테스트를 했는데 그래도 튕기는 현상이 나왔어요. 게임이 튕기는 현상이. 어, 그래서 그 상태에서 제가 했던 게 그래픽카드 교체해서 테스트를 했었죠. 그래픽카드 교체 테스트를 했는데 게임이 튕기는 증상이, 예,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그때 내린 결론이, 아, 일단 로그인 화면이 깨지는 원인과 게임이 튕기는 원인이 다르구나. 원인이 다른데, 첫 번째 그 로그인 화면 전환이 잘못되는 원인은 저 에스에스디였고, 그리고 저 게임이 튕기는 원인은 그래픽카드 때문이었구나. 그렇게 결론을 내렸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결론이 난 상태에서 손님의 그래픽카드를 다시 한 번만 더 테스트해보자. 아, 그 생각에 다시 손님 그래픽카드를 이렇게 설치를 한 겁니다. 그 시간이 한 시 반이었어요. 한 시 반이 조금 안 된 시간이었는데, 그때부터 지금 아홉 시 사십 분까지 장장 여덟 시간 동안 게임이 튕기는 증상이 이번에는 한 번도 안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 게임 튕기는 원인이 그래픽카드라고도 말하기 힘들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서 지금 완전히 멘붕이 온 상태인데요. 예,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결론을 내릴 것이고 또 어떻게 더 테스트를 진행을 하실 것 같은가요? 예, 일단 저는 앞으로 어떻게 더 테스트를 할 거냐면, 지금까지의 테스트 과정은 다 무시하겠습니다. 다 무시해버리고 지금 이렇게 게임을 실행시켜 놓은 상태에서 그냥 퇴근할 거예요.
지금 여기서 더 지켜봐봐야 의미가 없고 그냥 퇴근할 거고 내일 아침에 출근해서 이 게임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고 있는지 아니면 튕겨져 나간 상태인지 그걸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상황은 내일 아침에 나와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뭔가 테스트를 뭐 잘못하고 있는 건지, 아, 정말 난수리 중에 난수리예요. 아주 진짜, 진짜 오지게 걸렸습니다. 오지게 걸렸어. 예, 저는 이대로 켜놓고 퇴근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뵐게요.